네, 먼저 상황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금일 누리호는 오전 7시 20분 조립동에서 출고되어 내일 발사를 위한 준비에 착수를 하였습니다. 그런 그 다음 발사 준비 과정 중에 기술 현안이 발생하여 이에 대해서 발사관리위원회에 보고를 하였습니다. 금일 그 기술적인 현안은 다음과 같습니다. 금일 누리호의 이송과 기립, 발사대에서의 점검 작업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일단 산화제 탱크 센서, 특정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산화제 레벨 센서, 이 레벨 센서란 산화제 탱크 내부에 산화제가 충전되는 수위를 측정하는 센서가 되겠습니다. 이 센서가 특이값을 비정상적인 수치를 나타내는 게 확인이 됐고요. 저희가 그래서 그 이후에 현장에서 내부 점검을 통해서 이제 원인 파악을 시도를 했으나 발사체 기립이 된 상태에서 발사체 접근하고 저희가 그 확인 작업을 하는 것이 매우 어려워서 현재 상태로는 발사 준비 진행이 불가능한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됐습니다. 예, 그래서 일단은 그 발사관리위원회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보고를 드리고 결론을 지었고요. 우선은 발사체를 다시 내려 그 발사체 조립동으로 이송을 해서 점검을 한 이후에 보완을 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